오늘은 던롭필로라는 브랜드의 제품을 한번 소개를 시켜 드릴 건데, 이 던롭필로 같은 브랜드의 경우에는 이제 라텍스 폼을 처음으로 개발한 회사라고 합니다. 전 세계적으로 이제 라텍스 생산을 하잖아요. 근데 이게 그 던롭 공법으로 사용을 하는데 그걸 개발한 회사입니다. 옛날부터 지금까지 계속 이렇게 라텍스 생산하는 회사고, 라텍스 시장의 그 거의 원조격이라고 볼 수 있는 브랜드고요. 그 브랜드에서 이번에 나온 그 베개입니다. 예. 밤부 하이라는 제품이고요. 월 이게 밤부 로우와 하이가 있는데, 로우는 이제 그 십 센티미터가량 이제 두께고, 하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십이 센티미터가량의 두께로 이제 이루어져 있는데, 이거는 이제 어찌됐건 이제 사람들이 이제 베개가 이제 베개를 베는 이제 높이가 다 다르잖아요. 그리고 뭐냐, 밤부 로우와 하이가 있고, 그 외에도 이제 밤부 컨투어라는 제품이 있어요. 예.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밤에 이제 잠을 잘 때 베개 이제 높이가 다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, 그리고 이제 그 수면 습관도 전부 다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세 가지의 제품을 시리즈를 출시를 했습니다. 그럼 이제 한번 열어서 실제로 베개를 한번 보겠습니다. 이게 라텍스 제품이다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비닐에 꼼꼼하게 딱 쌓여 있네요. 오우, 예. 일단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잠깐 만져봤는데 되게 고급지네요. 자, 요 정도 높이의 베개고요. 여기 보시면 이제 택도 있어요. 예, 정품 인증되는 택이 있습니다. 이렇게 뭐 모델명이라든지 이제 충전재, 커버 이런 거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예, 일단은 너무너무 폭신폭신합니다. 예. 역시 라텍스라서 그런지 확실히 달라요. 예, 일반 베개랑은 비교할 수 없, 없을 정도의 폭신함입니다. 이제 라텍스는 이제 고무나무에서 이제 뭐냐 라텍스 소재가 이제 나오잖아요. 근데 그러다 보니까 소재 자체가 항진, 항균성으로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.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던롭 공법, 던롭 공법이 이제 open air cell 구조로 공기의 순환을 계속 돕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쾌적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. 특히 더운 여름 같은 경우에는 잠자면서 이제 땀 흘리고 그러잖아요. 근데 시원하게 쓸 수 있고, 겨울에는 따뜻하게 공기를 머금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보온이 또 잘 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뭐 라텍스 특유의 이제 그 이 뭐냐 질감이 있으니까, 이게 저도 라텍스 베개를 한번 베보니까 일반 베개는 거의 못 베겠더라고요. 진짜 정말 다릅니다, 라텍스 베개는.
그리고 이제 던롭필로에서 이제 만든 이제 밤부 베개는 이제 앞에 그 보면은 이제 bamboo라는 뜻이 이제 대나무잖아요. 대나무 원단 특유의 시원하고 부드러운 감촉과 통기성이 좋아서 이제 bamboo라는 이름을 쓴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실제로 베개를 한번 사용을 해보면서 예, 리뷰를 한번 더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일단은 이렇게 베봤는데, 근데 밤부 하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딱 뱄을 때 옆으로도 베기 딱 좋고, 그리고 정면으로 봤을 때도 너무 좋아요. 높이가 너무 저한테 딱이에요, 지금 봤을 때. 자, 이렇게 정면으로 잘 때도 너무 편해요. 왜냐면은 라텍스가 푹신푹신 해가지고 제 이걸 딱 고정시켜주는 느낌이고요. 그리고 옆으로 뱄을 때도 제 이제 그 목의 모양에 맞춰가지고 딱 들어갈 땐 들어가고 나올 땐 나와서 탄탄하게 잡아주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네, 너무 편하네요. 네. 자, 그리고 이제 그 전국에 이제 매장이 있습니다. 던롭필로 제품을 이제 체험해 볼 수 있는 매장이 있는데요. 이렇게 자막으로 예, 이렇게 있으니까 이 지점에 가셔서 직접 체험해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구매하시는 걸로 예, 추천드리겠습니다. 이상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만 안녕.